오늘 순발력 주제가 여배우들의 매력 포인트잖아요. 서빈 씨가 볼 때 제 매력은 어디인 것 같아요?
정빈 씨의 매력은 시원한 미소인 것 같아요. 저는요?
서빈 씨는 헤어스타일이 매력적인 것 같아요. 제가 긴 머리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번에 만나볼 여배우도 얼마 전에 SNS에 올렸는데 뒷모습만 봐도 예쁘더라고요. 긴 머리는 언제나 옳은 것 같아요. 거기다가 남자친구는 또 얼마나 매력적인데요. 부러우면 지는 거랬는데 전 이미 틀렸나 봐요.
정빈 씨 포기하면 안 돼요. 정빈 씨가 얼마나 매력 있는데요.
서빈 씨도 보면 제 마음 아실걸요?
대체 누군데 그래요?
지금 한번 만나보시죠.
여배우의 미친 매력 포인트 7위의 주인공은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 신민아입니다.
이 골반이 너무 작은 체형보다는 골반이 약간 크면서 또 허리는 잘록하게 들어간 그런 체형이기 때문에 또 남자들한테 더 이렇게 어필하고 매력적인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신민아의 미친 매력 포인트는 단연 청바지를 입었을 때 더욱 돋보이는 황금 골반.
예쁜 모습으로 꾸미고 나와서 많이 예쁘게 봐주시는 것 같고,
잘록한 허리라인에서 시작되는 신민아의 애플힙은 세계적인 섹시스타 비욘세와도 견줄만한데요.
좀 성숙되어 있는 모습 그런 느낌으로.
이런 신민아의 황금 골반은 3만 원짜리 드레스도 명품으로 만든다는 S라인의 소유자 강소라도 부러워한다고 하죠.
당연히 그랬고요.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부산행의 최우식도 섹시한 골반을 가진 여성이 좋다며 이상형으로 신민아를 꼽았는데요.
저는 너무 좋았어요.
그러나 제 아무리 신민아가 좋아도 이미 그녀는 다른 남자의 연인.
굉장히 쑥스럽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예쁜 신민아지만 특히 요 황금 골반은 가히 대한민국 최고라 할 수 있겠죠.
가진 매력이 더 저한테는 컸던 것 같아요.